안녕하세요. 코끼리 뿌우입니다. 오늘은 21년도 4월 3일에 시행된 소방공무원 경력경쟁 채용시험에 대한 해설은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뿌우의 <laughs> 문제 푸는 요령 같은 거 한번 공유해보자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책형이 B형이었고요. 지금 제가 일을 하면서 이걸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영상이 조금 끊길 수도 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그럼 소방학개론을 보러 가볼까요? 짠! 짜잔! 제가 좋아하는 소방학개론입니다. <laughs> 저는 참고로 이번 시험에 시험 학개론 95점을 받았고요. 정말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자, 1번부터 가보도록 할까요? 제가 항상 문제를 풀 때 개론, 법규, 국어 순으로 푸는데 일단 1번 문제부터 멘붕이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시험을 칠 때나 모의고사를 풀 때나 아니면 그냥 일반 문제를 풀 때도 항상 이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면 이렇게 항상 표시를 이렇게 틀린 거는 X 이렇게 표시를 크게 크게 해둬야 돼요. 그래서 항상 옳은 거 찾으라고 하는데 틀린 거 찾고 있고 <laughs> 틀린 거 찾으라 하는데 맞는 거 고르고 있고 이번 시험에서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자, 1번부터 보시면은 이 기출에 많이 나온 백드래프트 문제가 나왔습니다. 옳은 걸 고르라고 했는데, 자, 1번 불완전 연소 시 연소에 의해 발생된 CO가 가연물로 작용하여 폭발하는 현상이라고 하는데 일단 맞는 것 같은데 긴가민가 해서 일단 넘어갔습니다. 2번 진압 시 상부를 개방하는 것보다 출입문을 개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거는 뭐 당연히 아니죠. 출입문 문제이면은 바로 백드래프트가 당연히 일어납니다. <laughs> 그래서 상부를 개방하는 게 좋죠. 상부를 개방하는 게 나은 게 또 뭐가 있죠? 중성대도 위쪽을 이렇게 해야지, 개방해야지 이렇게 사람들이 밑에 살 수 있는 공간이 커진다고. <laughs> 자, 그 다음에 3번 밀폐된 실내에서 발생되는 현상으로 한 번에 열어서 일순간에 배출한다. 그냥 제 생각인데 백드래프트는 문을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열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김동진 교수님 강의를 듣고 있는데 김동진 교수님이 예전에 모의고사를 모의고사에서 낸 것 중에 다 backdraft 이제 방지 억제 대책? 방지 대책? <laughs> 예, 문제를 냈는데 거기서 보면 조금만 문을 열어서 backdraft 때 어쩌고 저쩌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제가 그걸 틀렸단 말이에요. 교수님 책에 보니까 있는 거예요. 조금 문을 열어서 뭐 이렇게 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두 개는 위는 안 되고 한 번에 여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이 진짜 이렇게 긴가민가 했는데 이제 이게 문제에도 보이다시피 제가 처음에 이제 4번을 했다가 이걸 바로 1번으로 이제 바꿨었거든요. 연료집에 화재가 진행되고 있는 공간에 산소가 일시적으로 다량 공급됨에 따라 이렇게 폭발하는, 아니 이것만 이쪽 부분만까지만 보면 이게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거를 4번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바퀴 쫙 돌고 이제 다시 이제 OMR 카드를 체크하면서 이제 연료지배형 화재는 막 온갖 생각이 다 들었죠. A 루트 <laughs> H도 막 생각나고 막 하다가 연료지배형은 화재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거잖아요. 그가 산소가 원활한데 이제 가연물에 지배되는 연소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봤죠. 아, 이게 backdraft는 거의 훈소 상태 때 일어나는 건데 연료 지배형 화재는 산소가 원활하니까 환기 지배형이 아닐까 하다가 또 생각해보면은 환기 지배형은 이제 거의 초반에 일어났다가 이제 끝에 말기에 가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말기에 일어나는데 훈소가 뭐지 했다가 생각해보니까 원래 backdraft가 초기에 <laughs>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말기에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리고 다시 1번을 보니까 이게 제가 기본서를 두 권 보는데 각각 다른 교수님들 거마다 이제 다른 교수님 책에 backdraft는 일산화탄소가 이렇게 한다고 돼 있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서 그냥 다시 4번을 했다가 1번으로 바꿨습니다. 정말 신의 한 수였죠. <laughs> 되게 1번 문제부터 설명이 기네요. <laughs> 자, 이제 2번. 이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인류 위험물이 뭐죠? 산화성 고체죠. 산화성 고체에 있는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이게 뭐예요?
무기과산화물이죠. 무기과산화물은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물을 만나면은 짜잔 산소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절대 주수가 금지된 위험물이죠. 저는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확실하게 정말 답이 아니다 싶으면은 1번 해놓고 2, 3, 4번을 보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바로 3번으로. 하지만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는 영상이니까 이제 2, 3, 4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위험물인 마그네슘은 당연히 건조사를 사용해서 질식소화를 해야 되죠. 만약에 마그네슘에 물 뿌리면은 아예 가연성 가스인 수소가 발생되고 항상 이제 얘가 냉각소화가 된다라고 이제 문제 함정을 파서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류는 자연 발화성 및 금수성, 알킬 알루미늄도 얘네랑 똑같죠? 건조사, 질식소화, 얘도 가연성 가스 나오고 이것도 공부할 때 하는 거지만은 알킬 알루미늄은 동그라미잖아요. 알킬? <laughs> 예, 이 동그라미, 얘는 에탄이 나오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laughs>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진짜 이렇게 쉽게 내주면 안 되죠. 특수화재. 진짜 바로 2번 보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진짜 화재조사 파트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용어의 정리는 진짜 다들 기본적으로 외우셨잖아요. 저도 그렇고 진짜 하루에 하나씩 봤는데 너무 안 외워져가지고 내용 연수, 장가율, 최종 장가율 <laughs> 우리 내근으로 한다, 초진, 완진. 정말 너무 쉽게 나왔고 4번 이제 대망의 재난 파트입니다. 처음에 너무 문제를 풀 때 긴장해서 재난도 이 뭐 물어보는 거고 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천천히 풀었었거든요. 일단 읽어봅니다. 대령으로 정하는 재난이 발생하거나 우려가 있는 경우 뭐를 내가 선포를 할 수가 있대요. 심의를 거쳐서 선포를 한다. 내가 해달라고 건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제 건의를 안 하니까는 특별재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바로 제낍니다. 3, 4번을. 소거법으로 가셔야 돼요. 항상 헷갈리면 제끼고 이제 1, 2번 중에 네, 그럼 당연히 그냥 재난사태잖아요. 이거는 안 봐도 돼요. 재난사태. 아니, 보셔야 되는데 <laughs> 재난사태, 재난사태. 당연히 재난사태는 행안부. 그러면 안전관리위원회 당연히 2번으로 하고 넘어갑니다. 특별재난은 누가 선포해요?
중대본이 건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대통령님께서 이제 선포를 해주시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짠! 그럼 이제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5번도 진짜 너무 너무 싫어요. <laughs> 자, 재난 현장에서 시군구 서장님께서 현장 지시사항을 모두 골라보래요. 근데 처음에 그래서 전 제가 모르는 문제는 표시를 해두거든요. 아까 모르거나 헷갈리는 문제, 다시 내가 시험 풀면서 다시 볼 문제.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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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이제 얘랑 여기 이렇게 얘랑 여기 연소속도 당랑비 진짜 이 요놈 요놈 이렇게 별표를 쳐놓은 게 보입니다. <laughs> 별표가 많을수록 망한 거죠. <laughs> 이걸 보는데 이게 처음에 뭐를 물어보는 건지가 모르겠는 거예요. 그 18년도 때 나온 그 기출 그건가 아니면은 그거 있잖아요. 지역 통제단장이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 그가 진화랑 구조 업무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 그 항상 경보의 발령이 답이 아닌 걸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 그건 줄 알고 봤다가 아니길래 이것도 처음에 소거법으로 갑니다. 기획을 일단 놔두고 뭘 그냥 제끼고 니은을 봤는데 니은이 다 있는 거예요. <laughs> 네, 그냥 하나하나씩 읽어봅니다. 다시 재난 현장에서 인명탐색 구조. 소방관이면은 당연히 해야죠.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laughs> 하겠죠? 저희가 재난을 위한 응급조치 해야죠. 해야죠. 이것도 긴급구조 이것도 해야죠. 그리고 제 생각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박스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게 100%는 아닌데 그러면 그냥 거의 다 전부 다 답이에요. 이때까지 제가 풀었던 문제는. 예, 좀 내가 헷갈리만 하다? 근데 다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냥 4번 그냥 다 맞는 걸로 그냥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생각해서 푼 게 아니라 그냥 맞겠지 하고 그냥 <laughs> 4번하고 넘어갔어요. 자, 이제 연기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제가 이번에 친구들한테 연기 무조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쉽게 나왔죠, 연기도? 옳지 않은 거 X 보시면은 연기는 수직 이동 속도는 수평 이동 속도보다 빠르다. 당연하죠. 수평, 수직, 계단. 051, 23, 35. 이거 맞고, 감광계수가 증가할수록 가시거리가 짧아진다. 맞죠? 반비례 관계니까. 처음에 이거 그 0.1, 0.3 연기 감지기가 작동하고 건축물에 익숙한 사람이 막 못 찾고 그거 찾으라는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제 예상이 빗나갔지만 그래도 연기 요놈 나왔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중성대는 온도가 같은 면을 의미한다. 이게 아마 불연속선일까요? 면이 불연속선이죠? 이제 공부 이제 안 하니까는 벌써 다 까먹었네요. <laughs> 일단 정압이 압력이 같아지는 지점이라서 예, 3번은 아닙니다. <laughs> 자, 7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맞춰줘야 되죠. 근데 정말 이거 무슨 법규 푸는 줄 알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산 알칼리 소화기는 가스계로 분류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당연히 아니죠. 자, 여러분 강산물포 따라합시다. <laughs> 강산물포 이할분청, 이게 수계고 가스계는 이할분청 이렇게 있는데, 이제 수계에 강산물포, 강화에 산, 산알칼리, 물, 물, <laughs> 포, 포는 포 <laughs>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산알칼리가 있으니까는 요 놈은 아니겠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다는데 모르겠으니까 일단 넘어갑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뭐 이런 게 있겠죠, 근데. <laughs> 그 다음에 수표바이저리 패널, 습식 아니죠. 준비작동식이죠. X. 처음에 저 이거 보고 그래 수온 상승 맞는데 하고 뭐고 답이 4번인가 2번인가 하다가 이제 돌아와가지고 다시 보는데 다시 이제 천천히 읽어보니까는 이게 순환배관이 펌프 체절 운전 시 수온 상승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거잖아요. 아니 하강으로 낸 거예요. 법규냐고. <laughs> 아니 무슨 법규 이렇게 말장난하는 걸로. <laughs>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이번에 확실하게 제가 몰라도 1번 아니고 3번 아니고 4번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답은 진짜 여러분 내가 이거를 몰라도 나머지가 확실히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제 소거법 해서 가셔야 됩니다. 2번으로. 자, 8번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옳은 것만 모두 고른 거래요. 역사, 제일 자신 있는 파트입니다. 연도를 달달달달 외웠기 때문이죠. 저 진짜 동준쌤이 말해주신 그 일제시대 때 소방 그 표 있잖아요. 일중경 보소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있는데 진짜 그것까지 저 다 외웠습니다. <laughs> 이거 나오면 진짜 나만 맞출 거라고. <laughs> 자, 여러분 고려시대에는 소방을 소재라고 해야했으며 화통도감을 설치하였다. 아, 무조건 맞죠. <laughs> 자, 1426년 조선시대 세종 8년 금화도감을 설치하였다. 맞죠? 제부판사 7665 나오는 걔네. 그 다음에 최초의 소방본부인 경성소방서 25년이죠. 15년 아니고. 이거는 근데 이제 뭐 이제 자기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연도를 잘 이렇게 외우면은 맞출 수 있는 문제. 그 다음에 1945년 미군정 시대 때 이제 우리나라가 경찰에서 이렇게 독립된 첫 자치 소방체제를 하고 46년도에 중앙소방위원회가 설치가 되죠. 그래서 얘도 아닙니다. 니 디귿 리을 제 일단 이런 문제를 풀 때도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디귿이 아니잖아요. 디귿이 제껴요.
리을을 안 보더라도 디귿, 아, 리을을 안 보더라도고, 그리고 만약에 리을을 봤는데 리을을 모르겠다고 해도 디귿이 아니니까 디귿, 디귿, 디귿 제끼면 어차피 1번밖에 남지 않아요. 그러면 답은 1번입니다. <laughs> 네, 그렇고요. 소거법으로 항상 가져야 돼요. 그리고 박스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제끼고 가야 돼요. 아, 이렇게 X 치면서. 네. 자, 9번 문제. 최소 산소 농도 MOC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한번 골라보래요. 자, MOC. MOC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 공식이 어떻게 되죠? 하한계 곱하기 산소 몰수. 맞나? 아마 맞을 거예요. <laughs> 자, 하한계 분의 산소 몰수 곱하는 거니까, 자, 보면은, 아, 아니다. 이걸 한번 볼까요? 예, 메탄 2.5, O2가 나오잖아요. 그럼 얘